무서워요. 와!
<laughs>
왜 무서울까?
응, 에이.
아이라서 무섭나?
아빠, 아빠.
아, 물놀이 갔구나.
응. 그래.
아빠랑 물놀이 갈까? 아빠랑 물놀이 갔네. 무섭지? 아, 가슴이 두근두근. 나는 물이 무서워. 물이 무섭대. 내 발이 동동. 내 마음대로 걸을 수가 없을 거야. 내 몸이 동동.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을 거야. 아빠 손을 잡고 들어가 볼까? 한 걸음 한 걸음. 들어갈 수 있을까? 들어가네? 어, 내 발이 동동, 내 몸이 동동. 와, 시원해. 어잉?
에이, 에이,
하나도 무섭지 않아. 하나도 무섭지 않대.
에이,
어잉? 이제 집에 갈까?
에이.
아니 아니 조금 더 놀다 갈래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
이제 재밌나봐 물놀이가. 무서워요.
<laughs>